어?
복잡한 stratagem 좌표 저게 뭐야?
뭐지? 내 레일건 내놔.
드리겠습니다. 어머나, 나 뭔 총을 들고 온 거지?
하고 있니?
그럼.
잠시 후, 1시간 뒤, 한평생이 지난 후.
내려오자마자 뒤에서 애들이 많이 오네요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예. 아리사님 오는 소리에, 오는,
아따, 아따, 아따. 야, 이것 좀 해봐. 나 모르겠어. <laughs>
500이요?
아, 괜찮아요.
왜?
안 죽어요. 안 죽어요.
안 죽어, 안 죽어. 알았어, 오케이. 쟤네들이, 그러네. 쟤네들 안 죽네.
헐거, 헐거.
<laughs> 그러네. 500으로 쟤네들 안 죽네. <laughs> 이런다, 박격포.
아니, 템 먹고 가고 싶은데. 아!
앞에 좀 커다란 게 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
아, 거기 누가 오늘 새 차는 뽑았더라고요?
올라가야 되는데, 새 차를 뽑았다고?
그 독일제던데? 그 슈레던가 뭔가?
어,
Surprise, motherfucker.
잠깐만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
응?
파이팅!
380 있어?
나도 380 있어.
됐다. 이제 없어.
괜찮아, 380 하나 더 있어. 설마, 얘 이제 날 박지는 않겠지? 아! 빨리 뛰어, 빨리 뛰어!
아, 잠깐 보급 먹고 싶은데 보급, 보급.
뛰어, 뛰어, 뛰어! 그냥 뛰어!
아니, 보급. 아니, 보급 먹어야 돼, 보급.
보급 못 먹어!
보급 먹어야, 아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보급 필요, 거기 가면 보급 필요 없어지게 돼.
아,
거기 가면 보급이 필요 없어지게 된다니까.
야,
이거 아니야, 이거.
아니, 근데 안 힘들어요?
야, 저기 이자카엘님 뒤에 친구. <laughs>
그런 거 같네.
잠깐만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이게, 이게, 이게 안 맞네, 씨.
어? 여기 어디야? 어디서 죽었어요?
안 돼! 개색.
으악! 어? 안 죽었어. 아! 죽었어.
아, 런처 쏘지 마.
우리의 죄라면은 그 자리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던 게 죄겠지?
왜 이쪽이 길이 아닌지?
이게 뭐야?
어디로 가야 되냐? 길이 어디지?
어디로 갈 건데?
몰라요?
탈출하러요. 우리 11분밖에 안 남았어.
그건 따라와요. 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위험하고 저 갈 뻔했다.
아, 안 맞아!
안 돼, 안 돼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기다려. 아리사님 내가 도와줄게. 도망가.
거기 제보부터 꺼냈어요 혹시?
제보급?
어.
아니요.
꺼내 놓을게요.
이제 뺄게, 꺼낸,
제보급 먹고 내가 나가서 제보를 가지고 가야겠다.
아니 지랄. <laughs> 잠깐만. 야, 내 무반동.
왜?
아이고.
아, 내 무반동.
안 돼. 보급 먹어야 돼.
보급 먹어야 된다고요? 거기 들어가면 죽어.
아, 별로 없어요, 별로.
선생님 거기 들어가면 죽어.
어차피 죽어. 너 안 들어가면은 우리 수송선 안 와.
별로 없어요.
너 들어가야 된다.
으악!
10초, 10초만 버티면 돼, 10초, 10초.
10초 못 버틸지도?
오! 나 이제, 나 주사기 없어, 주사기 없어.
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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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.
나 그래도 사고 없다.
3개 남았다, 3개. 기총소사 한 번만 부르면 되겠다.
뭐야, 나 사고 없는데?
말도 안 돼. 내가 380에 맞고 죽었는데.
<laughs>
근데 사고가 없네.
그럼 우리는 깨끗한 거야.
<laughs>
우리 죄 없어. 죽은 사람 잘못이지.
왜 우리죠? 넌 사고가 3개나 있는데? <laughs>
아, 그거 하나는 다른 건 모르겠고 한 번은 고의적으로 한 거 맞아. 누가 나한테 또 기관단총을 막 쏘더라고, 물 건너에서.
아, 저런.
나 왜 기지 쪽으로 빨려 들어가! 으악! <laughs> 잠깐만.
네?
와, 개무서워.
아이고, 저런.
오, 튀겼네.
와, 나 개무서웠어.
헐크가 왔어요.
오씨, 미친, 미친, 미친.
아이씨.
아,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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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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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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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빨리.
네?
아니야, 아니야, 빨리 도망쳐야 돼.
헬다가 다음 뭔가요?
아직 안 터졌어, 아직 안 터졌어.
이거, 아니요, 저기, 그 불발난 것 같은데요, 선생님?
예? 그럴 리가.
아니, 저분이 그 지옥폭탄 떨어뜨렸는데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.
뭐야, 어디 갔어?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저 각성제가 없어요.
죽을 것 같아요?
각성제가 없어요.
기다려, 도와드릴게요.
도망쳐요. 도망치면 되지. 도망쳐요, 도망쳐. 왜 거기서 싸우고 있어요?
도와주는 거 맞아요?
그럼요.
노란 거?
노란 거.
아, 메달. 슈퍼 크레딧?
아. 아, 피 없어.
메달?
요청 신청서.
뭐라고요?
어머나!
요청 신청서요.
요청 추천서.
아니, 그 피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다시 그 리스폰 하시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죠?
이걸
<laughs>
거기 샘플 먹고 왔니?
채워주셨네.
어? 여기 샘플, 여기 있네.
그러니까 먹고 와야지.
공중 타격으로 저걸 부수려는 것인가?
안 부서지려나?
으악! 나 480 나 손에서 놓쳤어.
380?
누가 여기 던져가지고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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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<laughs> 도망가.
어?
아니, 이분 은근슬쩍 계속 이 기관총 쏘네? 아! <laughs>
왜 죽은 거야? 빨리 와, 빨리.
아, 진짜 잊지 않겠다.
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절묘한 타이밍에 프렌드 쉴드처럼 와가지고선 등짝을 내밀고 자기가 대신 죽지?